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 저녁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장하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찾아와 주셨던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 학교에 처음 왔을 때에 저는 말 그대로 껍데기만 교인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았고 그 증거도 수많이 있다는 걸 알았지만 중2병이 올 때쯤 굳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하고 하늘에 가야 하나? 100년 정도 살면 더 안 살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성인 되면 교회를 떠나서 세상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까짓 거 지옥 한번 가지 뭐 라는 생각을 가졌고, 조금 커서 중학교 3학년이 됐을 때 하늘에 못 가면 내가 여태 지은 죄만큼 탄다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냥 태어나지 말 걸 그랬다고, 괜히 태어나서 죄를 많이 지었다고 막 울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정할 때가 다가오자 제가 저만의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셨던 부모님께서는 오빠가 다녔던 하나님의 교육을 하는 학교 이곳 왈덴스 국제학교를 추천해 주셨고, 저는 고민을 하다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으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다 보니 전 신앙을 할 생각이 없었고 그저 빠르게 3년을 지내고 졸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여기를 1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요. 신앙을 하고 말씀 쪽지를 나눠주는 친구들하고 선후배들이 되게 흔해서 놀랐습니다. 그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평소 행실을 보는데 늘 얼굴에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친구들을 보고 이런 게 신앙하는 사람의 기쁨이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전까지는 신앙하는 사람은 고지식하고 맨날 율법으로 정죄만 할 거라 생각해서 참 피곤하게 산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흔히 보이는 어른들의 신앙이 아니라 또래 친구들의 신앙을 보니 갑자기 저도 그런 행복과 평안을 가져보고 싶었습니다. 얼마 전에 기도주일이었는데요. 저는 작년 5월 기도주일 때 목사님께서 그냥 무슨 느낌이 오길 기다리지 말고 그저 기도하고 구하고 믿으라고 말씀하셨던 걸 생각해서 매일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 제목에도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써서 붙이고 기도도 그냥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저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금요일 저녁 간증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기악부여서 맨 앞자리에 앉아 있었는데요. 작년 고등학교 3학년 선배들과 지금 제 밑에 후배들이 간증을 하는데 갑자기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평소와 그리 다를 것 없는 학생들의 간증인데 그날따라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저를 얼마나 오래 기다렸는지 아냐고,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와주어서 다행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학생들의 간증을 통해서 저에게 당신의 사랑을 전하신 것처럼 저를 통해서도 많은 계획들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눈물이 멈추질 않는데 맨 앞자리에서 우는 게 너무 민망해서 소리 없이 아무도 몰래 눈물을 닦느라 조금 힘들긴 했지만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이후로 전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일들이 있어도 가장 믿을 수 있는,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한 분 생겼습니다. 그분은 늘 제 편이시고요. 장소나 시간에 상관없이 늘 제 곁에 계십니다. 가끔은 따끔하게 혼을 내시기도 하고 부드럽게 달래주시기도 하고요. 기쁜 일이 있을 때면 저보다 더 기뻐하세요. 저는 너무 나약하고 제멋대로라 가끔 그분의 충고를 못 들은 척하고 제 멋대로 행동하다가 결국 엉망진창이 되어 다시 쭈뼛쭈뼛 돌아가도요. 주님께서는 늘 제 옆에 계시고 저를 너무 사랑해 주십니다. 성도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걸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저 주님은 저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친구 같은 분이시거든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고 너무 힘들어서 다 그만하고 싶을 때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면 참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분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알고요. 무엇보다 주님께 맡긴 일은 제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 책임이니까요. 주님의 길로 인도하실 거랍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누구보다 든든한 버팀목이자 디딤돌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안식일이 되시길 기도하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하나 읽고 짧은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59장 1절로 2절 말씀. 부족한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